안녕하세요. 지금 이 이야기는 특정 개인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사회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더 자주 보게 될 부동산 투자 구조의 민낯입니다. 과연 지금의 부동산 투자 방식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부동산을 가장 안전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은퇴를 앞둔 세대에게 부동산은 노후를 책임져 줄 마지막 보루처럼 여겨집니다. 은행 이자는 너무 낮고 주식은 불안하며 다시 일을 시작하기에는 체력이 부족한 시점. 이때 등장하는 것이 상가 투자입니다. 매달 월세가 들어온다. 연 몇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이 나온다. 장사만 잘 되면 평생 걱정 없다. 이 말들은 너무 달콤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 말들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상가는 집과 다릅니다. 집은 사람이 살지만 상가는 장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장사는 경기의 영향을 가장 먼저, 가장 크게 받습니다. 소비가 줄면 가장 먼저 비어버리는 공간이 상가입니다. 문제는 공실이 생겼을 때 시작됩니다. 상가는 비어 있어도 비용이 멈추지 않습니다. 관리비, 재산세, 대출이자, 특히 집합상가의 관리비는 기준이 불분명한 경우가 많아 분쟁의 씨앗이 됩니다. 사용하지 않아도 내야 하는 비용, 연체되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이자. 이 구조는 공실이 길어질수록 빠져나오기 어려운 늪이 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 지점에서 무너집니다. 월세를 기대하며 버텼지만 월세는 나오지 않고 고정비만 남습니다. 팔려고 해도 팔리지 않고 임대하려 해도 문의조차 없습니다. 상권이 죽었다는 소문은 생각보다 빠르게 퍼집니다. 그리고 한 번 죽은 상권은 쉽게 살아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은퇴자, 고령 투자자들입니다. 노후 자금은 한정되어 있고 실패를 만회할 시간도 부족합니다. 대출까지 끼고 들어간 상가 투자는 인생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선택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가 분양은 계속됩니다. 불경기에도 공급은 줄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분양은 건설사와 시행사 입장에서 가장 빠르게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임대가 되든 안 되든 분양이 끝나면 리스크는 개인에게 넘어갑니다. 앞으로 부동산 투자 환경은 어떻게 변할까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수익 구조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과거처럼 부동산을 사기만 하면 오른다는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특히 상가는 입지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생겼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수요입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돈을 쓰는 곳인지, 온라인 소비에 대체되지 않는 업종이 가능한지, 주변에 유사 상권이 과도하게 공급되지 않았는지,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이 없다면 그 상가는 매우 위험한 자산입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대출 환경입니다. 저금리 시대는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금리가 조금만 올라가도 상가 투자의 수익 구조는 무너집니다. 월세 수익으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순간 투자는 곧 생존의 문제가 됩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투자는 보유보다 관리의 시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얼마나 싸게 샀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개인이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는 구조적으로 불리합니다. 특히 집합상가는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이 때문에 해외에서는 이미 상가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집합상가 공급을 제한하고 운영과 관리를 전문기관이 맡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상권을 개인 투자자의 책임으로만 돌리지 않겠다는 사회적 합의가 생긴 것입니다. 한국 역시 이 흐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상권 붕괴가 개인의 실패로만 치부되기에는 피해 규모가 너무 커졌습니다. 노후 파산, 고령 빈곤, 가정 붕괴로까지 이어지는 사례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도적 개입이 필요하다 라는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는 앞으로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확정 수익이라는 말은 의심해야 합니다. 부동산에서 확정 수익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째, 대출 비중이 높아질수록 리스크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셋째, 상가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공실이 삼 년, 오 년 지속돼도 버틸 수 있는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급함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노후가 불안하다고 해서, 남들 다 한다고 해서 분양 사무소의 말만 믿고 결정하는 순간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인생을 바꿀 수도 있지만 잘못된 선택은 인생 전체를 짓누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가 투자는 가장 화려하게 포장되지만 가장 잔인한 결과를 남길 수 있는 투자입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공실관리비를 내기 위해 새벽부터 일터로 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가에서 돈이 나오지 않아 몸으로 돈을 벌어야 하는 현실. 이 이야기가 더 이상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개인의 신중함과 함께 사회 구조의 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은 더 냉정해질 것입니다. 막연한 기대보다는 숫자와 구조를 보는 시대. 꿈이 아니라 현실을 계산해야 살아남는 시장입니다. 이 변화의 흐름을 읽지 못한다면 부동산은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앞으로의 선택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